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이 시작하는 어, 분위기에 안디옥 교회 분위기는 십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그들이라는 것은 여기서 어, 바울과 바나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자신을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과 일 차 전도 여행에서 함께 하셨던 모든 간증과 은혜들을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특별히 이 일 차 전도 여행에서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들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랫동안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이제 아침 새벽 말씀에 오래 있었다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목사님께서 어, 어, 선교지를 갔다 오고 나서 단톡방에서 어, 그 즐거움들을 나누는 이야기를 잠시 하셨습니다. 예, 이게 즐겁기 때문에 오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선교지에서 받았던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십오 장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어디서 왔는지 나와 있습니다. 유대로부터 온 사람들입니다. 유대, 이 사람들이 지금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왔습니다. 수리아 안디옥 교회는 최초의 이방인 중심의 교회입니다. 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요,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리더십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 보시겠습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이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나바입니다. 구브로 출신의 바나바입니다. 두 번째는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니게르라라는 뜻은 라틴어로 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므온은 흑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레네 사람, 이 구레네는 북아프리카 쪽에 있는 나라인데, 지역인데, 이 구레네 사람의 루기오, 그러니까 이 사람도 태생적으로는 유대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 사람도 흑인, 흑인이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리더십에는 본붕왕 헤롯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헤롯이 리더십이 아니고 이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본붕왕 헤롯은 어떤 왕이냐면 세례 요한을 참수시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빌라도 총독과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어, 동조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함께 왕궁에서 어렸을 적 같이 자라왔던 그런 아주 음, 오래된 친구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마나엔과 그리고 오늘 이 성경에 사울이라는 리더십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을 말씀하고 있겠죠. 다섯 명의 리더십이 있습니다. 딱 보기에도 유대인은 두 명밖에 없습니다. 바나바와 사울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두 사람도 본토 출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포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구브로 출신이고요. 한 사람은 다소 출신이라는 거예요. 이 세 정도 되겠죠. 일 점 오 세도 아니고 어 저기 헬라 문화가 굉장히 익숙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십오 장에 본토에서 온 유대인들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원조가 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어 수업을 받게 됩니다. 고등학교 때 영어 수업을 받게 되는데 어, 한국 선생님들이 탁월하게 참 잘 가르칩니다. 근데 그 학교에 네이티브가 있다면 이건 좀 문제가 달라져요. 그 사람이 실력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어, 네이티브가 갖는 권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유, 이 유대인들, 예루살렘에서 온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하면요, 사람들이 굉장히 설득력 있습니다. 살아생전 내가 예수님과 같은 하늘 아래, 같은 하늘 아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그것을 눈으로 보고 주님의 음성을 귀로 들었다라고 이야기하면 이것은 권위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사람들이 이 수리아 안디옥에 와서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어떠한 내용을 가르쳤습니까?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이 절에 보시니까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서 적지 아니한 다툼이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툼은 어, 스타세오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 두 번 쓰여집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사십 절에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요라는 단어를 쓸 때 이 단어가 쓰여집니다. 크다 에베소 사람이 아데미어 이렇게 얘기할 때 두 시간 동안 이렇게 크게 외치지 않았습니까? 그때 쓰여지는 단어가 이 소요, 이 다툼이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구 절에도 바라바가 성중에서 민란을 일으켰다라고 표현할 때 오늘 이 다툼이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작은 게 언쟁이 아니고 굉장히 과격한 언쟁을 사용할 때 이 다툼이라는 스타세오스라는 단어를 쓰여집니다. 지금 이, 이 바울과 바나바와 이들 사이에서 이러한 좀, 좀 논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논쟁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이 시리아 안디옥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결의했습니다. 삼 절에 보시니까 이들이 전송을 받고 예루살렘까지 가는 거리가 직선거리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가면서 어떠한 일을 했습니까? 어, 삼 절, 삼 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베니게 지역은 지금 저희가 단기선교 어저께 출발한 레바논 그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있습니다. 그래갖고 베니게와 또 이게 사마리아까지 주의 복음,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셨는지 어, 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시니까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에게 영접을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건물의 교회가 아니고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행하신 모든 일들을 말하매, 오 절에 보시니까 바리새파 중에, 이 바리새파는 어떤 바리새파냐면 믿는 바리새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를 영접한 바리새파예요. 바리새파는 잘 아시다시피 율법을 철저하게 잘 지키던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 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이삭을 잘라 먹었을 때 어떻게 안식일날 이럴 수 있냐고 예수님께 항의했던 사람들이 이 바리새파입니다. 분리된 자, 구별된 자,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바리새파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고 예수도 믿었던 사람입니다. 내가 이렇게 철저하게 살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거저 예수를 믿는 일들이 허용되겠냐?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너희가 할례 정도는 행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지금도 뭐 이러한 일들이 종종 꼭 구원과 연결되지 않지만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육 절에 사도와 장로들이 의논하고 많은 변론 후에 칠 절에 보시니까 베드로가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모든 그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다 알고 있을 법한 일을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어, 고넬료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이미 다 알고 있다시피 너무 유명한 얘기니까 내가 다시 한번 이야기한다 그러면서 이 고넬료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만나는 것도 참 쉽지 않지만 심지어 사도 베드로가 누구를 만났냐면 점령군, 그러니까 당시 유대를 점령한 로마의 장교를 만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십 장 사십오 절 잠깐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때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갔을 때 베드로만 간 것이 아니고 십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하나님께서 베드로만 보내시지 않고 그냥 신자들을 보낸 것이 아니고 오늘 성경에 굳이 할례 받은 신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사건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지게 되니까 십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누가 비난합니까? 할례자들이 비난한다라는 거예요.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너희가 어떻게 무할례 집에 들어가서 식사하냐라고 이야기하니까 베드로가 이제 어, 앞에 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설명하죠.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몇 번 보이셨어요? 세 번 보이셨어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더러운 건 먹을 수 없습니다. 내가 깨끗하다는 것을 왜 너가 더럽다고 얘기하느냐라고 한 번 보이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 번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건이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충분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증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장 십이 절에 보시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심에 몇 명이 갑니까? 여섯 형제. 앞에 수식어가 빠져, 빠졌어요. 할례 받은 여섯 형제가 같이 갔다라는 거예요. 나와 함께 가서 총 몇 명이 갔어요? 일곱 명이 갔어요. 예, 일곱 명. 일곱이 갖는 숫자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유대인들에게 일곱이 갖는 숫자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세 번 보이시고 또 일곱 명의 증인들로 통해서 이 일을 베드로 혼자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이미 하나님께서 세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장 십오 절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말이 끝나고 나서 말이 충분히 어느 정도의 정말 하이라이트까지 왔을 때 성령이 임하신 것이 아니고 베드로가 말을 시작함으로 인해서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탁월한 언변이나 아니면 논리적 전개에 의해서 이들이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고 어, 베드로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지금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뭐라고 결론을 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무엇이라 표현하냐면 선물이라 이야기하고 있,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십오 장 저희가 마지막에 읽었던 십일 절에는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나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어떠한 육체의 노력으로 인해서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꾸지, 꾸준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꾸준하게 이야기하죠. 내가 예수를 믿기 위해서 어떠한 단계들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 복음이 선명하게 전해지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좀 예, 뜸하긴 하지만 예전에는 예수를 믿기 위해서 담배를 끊고 와야죠. 술 끊고 와야죠. 예수를 믿지 못하는 많은 남성들이 어, 교회를 좀 다니셔야죠. 제가 술을 끊, 끊으면 좀 다니겠습니다. 제가 담배를 끊으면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성도들이 예전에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때는 우리에게 선물로 은혜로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복음이 레바논과 또 내일 떠나는 군선교와 또 이번 주에 떠나는 우리 캄보디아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 동일한 은혜가 이 땅 가운데 그리고 또 우리가 있는 회사와 또 모든 영역 가운데 일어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받은 말씀을 가지고 또 우리 단기선교 지역 가운데 또 우리 삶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부으시고.